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원도심 상인연합회장 최두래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원도심 중앙동은 빈 공실이 없이 모든 매장이 꽉꽉 차서 행복이 가득한 그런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중앙동에서 아메리칸 파이를 만들고 있는 탁 베이커리입니다. 원도심이 예전처럼 많은 사람들이 붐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순천중앙동에서 네이처 리퍼블릭을 운영하고 있는 김평수라고 합니다. 중앙동이 다시 예전처럼 활성화돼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동에서 십오 년간 멀티샵을 운영하고 있는 대리 홍명숙입니다. 원도심에 좀 식당들도 많이 생기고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장사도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모든 분들 건강하고 행복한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두가 행복한 세상, 웃음 팡팡, 행복 팡팡 하세요.
어, 여러분, 어, 원도심으로 많이 놀러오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